오늘 본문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신약의 교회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지는 것인지 또 어떤 권세를 가지는 것인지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매우 중요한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13절부터 보면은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방은 레바논의 요단강의 그 발원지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헬몬산이라는 그 산의 기슭에 해발 약 350m 정도에 위치한 원래는 작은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분봉왕인 헤롯 빌립이 이곳에 로마 황제인 가이사를 기념하는 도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름도 황제 이름을 따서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인데요. 당시에 이제 황제의 이름을 붙이는 그런 도시들이 이제 있는데 아무 도시에나 이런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황제의 칭호에 걸맞는 어떤 규모를 갖추어야 이 황제의 칭호를 붙일 수가 있었는데요. 당시에 로마 제국은 힘과 지식 또는 육체의 아름다움 이런 것들을 추구를 했고, 그리고 이제 로마 황제는 이 모든 것들을 다 갖춘 인물로 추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황제의 이름을 딴 도시는 이제 황제의 이 절대적인 힘과 위엄을 상징하는 큰 건축물들이 있었고, 또 높은 학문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대형 도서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육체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그런 것들을 새겨놓은 조각상들이 굉장히 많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대한 신전도 이제 갖추고 있었는데, 이 신전에서는 실질적으로 로마 황제를 신으로 추앙하는 그런 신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로마의 가장 화려한 문화가 자리하고 있고, 이 로마 황제의 위엄이 도시 곳곳에 새겨져 있는 이곳, 이 가이사랴 빌립보로 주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오셔서 오늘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 인자라는 이 단어는 사람의 아들이다 이런 뜻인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당신을 낮추어 부르는 그런 말이기도 하고, 또 이제 다니엘서에 나오는데 거기를 통해서 예언된 그 메시아의 호칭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인자라고 하시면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부르는지 제자에게 묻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이 대답은 제자들의 대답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이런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하나라고 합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대답을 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냥 선지자 수준 정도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볼 때, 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기대하고 있긴 하지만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정확하게 이분이 정말 메시아다 이렇게 말을 하지는 않고 그냥 선지자 정도로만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본격적인 그런 질문을 하시는데요. 본질적인 질문을 하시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은 다 나를 이렇게 그렇게 말을 하는데 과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을 하죠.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은 정말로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지자, 랍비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들이 있는 곳이 가이사리아 빌립보입니다. 황제의 위엄과 권위가 하늘에 닿을 정도로 정말 대단했던 그런 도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황제를 신처럼 모시고 있었고, 대제국을 소유하고 있는 이 황제야말로 신이 내린 사람이다, 신의 사람이다, 이렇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이 황제에 비하면은 정말 초라하기 이를 데 없는 분이십니다. 목수의 아들이셨습니다. 가지고 있는 재물도 없었고요. 또 세상에 어떤 뛰어난 학문을 수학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로마 사람들 앞에서도 정말 초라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분이셨고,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그냥 선지자 정도로만 그렇게 여김을 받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전문가라고 일컬어지는 바리새인, 사두개인 이런 사람들로부터는 전혀 메시아라는 그런 메시아로 인정을 받지도 않고 있었고, 심지어 미움을 받고 언제 그런 트집을 잡아서 막 죽이려고 하는 언제든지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을 베드로가 나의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하고 이 고백을 주님이 야, 너의 고백만이 정말 좋은 고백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은 오늘날 이제 우리 이런 시대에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모든 범기독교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해서 카톨릭이든지 뭐든지 다 포함해서 저마다 자기의 성경 지식 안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진짜 예수를 믿는 것이다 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그런 중에 목사님들도 이렇게 예수 믿는 것이다, 또는 신부들도, 또는 로마 교황, 카톨릭 교황도 이렇게 하는 것이 예수를 진짜 믿는 것이다, 이렇게 다 말을 하고 있는데 어디서 배운 것도 없는 시골 어부만이 제대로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이다, 이런 말을 듣는 것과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이런 고백이 칭찬을 받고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그러니까 우리들 사이에서 가장 볼품없다고 여겨지는 사람만이 예수를 제대로 믿고 있다, 이런 칭찬을 받고 있는 그런 격이니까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정말로 실제로 그냥 오늘날에도 정말 아무도 예수님을 제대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지 않는데 저마다 교회에서 가장 무시받고 있는 사람, 세상에서도 가장 좀 초라한 그런 사람이 제대로 정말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다라면은 얼마나 이것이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가 그와 같은 어떤 격으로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무도 예수님에 대해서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고 있지 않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님이시라고, 그리스도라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는 이 고백이 베드로가 한 고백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교육이나 철학으로 설득되는 그런 고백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너에게 고백하게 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 고백을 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 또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여러분, 이 반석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카톨릭에서는 이것이 베드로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교황, 일대 교황으로 막 이렇게 하고 막 그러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반석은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의 고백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이 성경에서 예언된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 위에 내 교회, 그러니까 주님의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의 교회가 바로 이렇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사람의 열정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헌신과 봉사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고백 위에 세워집니다. 올바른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집니다. 여러분, 우리 드림 교회도요, 누군가의 열정으로 누군가의 노력으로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고백 위에 예수님이 주님이시라고 고백을 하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고 고백을 하는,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고백을 하는 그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어떤 상황에서 이 고백을 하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로마 황제가 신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추앙을 받고 있고 세상에 가장 힘 있는 사람이 황제이고 그 황제가 섬기는 신 또는 황제가 추구하는 가장 로마의 정말 화려한 그런 문화들, 학문들 이런 것들이 가득한 신전이 있었던 그런 곳에서 베드로가 이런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사람들이 저마다 기복신앙을 쫓아가고 또는 인본주의적인 그런 신앙을 쫓아가면서, 여러분, 그런 신앙을 쫓아가면은요, 실제로 교회가 엄청나게 잘 되기도 하고 실제로 그 사람이 엄청나게 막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저마다 그렇게 화려한 그런 것으로 예수를 내가 제대로 믿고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초라하게 이를 데 없는 나는 그런 것을 따르지 않고 정말 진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런 예수님, 나는 그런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한다 라고 말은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누가 이런 기도 응답 받았다더라, 누구의 자녀가 잘 됐다더라 이런 말을 들을 때 나는 전혀 거기에 속해 있지 않으면은 얼마나 초라합니까? 그런 분위기 속에서 내가 예수 믿고 있다, 나도 예수 신실하게 믿고 있다라고 말을 하기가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근데 그런 중에서도 나는 그래도 여전히 내가 믿고 있는, 내가 지금 섬기고 있는 이런 방식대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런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는다. 나는 그 주님을 따라갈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 여러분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에 화려한 것들이 있는 곳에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이 세상 가치를 쫓아갈 때, 또는 교회 안에서조차도 어떤 세상의 가치를 쫓아가면서 예수를 믿고 있을 때 그런 것들을 쫓아가지 않고, 그런 것들이 이제 화려한 어떤 열매들을 맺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런데도 그런 것들을 쫓아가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따라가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 이런 고백을 하는 것. 여러분 정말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은 아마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그런 화려한 것들을 따라가기보다도 정말 주님 안에서 주님만을 붙잡기 위해 애쓰면서 지금까지 오셨을 겁니다. 주님께서 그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의 그 고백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리고 또 말씀을 하십니다. 그 교회는 절대 음부의 권세가 넘어뜨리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그 교회에 천국의 열쇠가 있다. 그렇게 세상을 압도하고 있는 황제의 권세를 따르는, 그리고 그 당시 어떤 신앙을 주도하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그런 어떤 누룩, 그들의 교훈을 따르지 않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 라는 그런 권세를 주십니다. 바로 그렇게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권세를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정말 하나님 안에 있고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고백을 하게 하실 겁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어떤 세상 가치 위에 있는, 또는 인본주의 안에 있는, 또는 다원주의 안에 있는 그런 신앙들을 따라갈 때 우리는 그런 것들을 따르지 않고 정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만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하고 그 예수님만을 유일한 구원자, 유일한 그리스도가 되신다라고 고백을 하게 하고 그분이 정말로 살아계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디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고백을 하게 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 안에 하나님만을 붙잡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여러분 고백하십시오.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고 예수님만이 정말 나의 유일한 구원자 그리스도가 되시고 예수님만이 살아계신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십시오. 여러분, 그러면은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실 겁니다. 내가 너의 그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매면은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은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우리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말, 우리를 통해서 이 교회가 세워진다는 말씀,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고 축복인지 우리가 이 말씀을 온전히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 위에만 주님께서 주님의 교회를 세우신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새기고, 오늘도 내가 내 열정으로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니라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웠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서 어떤 열정을 내가 나타내기 위해서 힘쓰기보다도, 열정도 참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도 정말 오늘도 내가 제대로 된 고백을 하고 있는가를 점검할 수 있는, 오늘도 내가 열심히 정말 신앙생활 해야지 이런 마음도 참 좋은 것이지만은 그런 마음보다도 정말 내가 오늘 제대로 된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따라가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황금 만능주의라고 일컬어지는 이 화려한 세상에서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세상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어떤 것을 예수라고 하면서 쫓아가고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고요. 그리고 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으로 예수님을 고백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고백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세상 따라, 사람들을 따라서 <clears throat> 또는 일반적인 어떤 신앙의 기류를 따라서 고백하지 마십시오. 오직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는 분, 성령 하나님을 따라서 정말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예수님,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그리스도로, 여러분들의 유일한 구원자로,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